혹시 영원한 행복이나 영원한 사랑을 꿈꾸며 살고 계신가요? 우리는 변하지 않는 무언가를 찾으려 애쓰지만 삶은 늘 예상치 못한 변화와 상실을 가져옵니다. 이 때문에 마음 아파하고 괴로워하죠. 하지만 부처님께서는 모든 것이 끊임없이 변한다는 무상 진리를 깨달을 때 오히려 고통에서 벗어나 삶을 있는 그대로 사랑할 수 있다고 가르치셨습니다. 오늘은 부처님의 지혜로운 말씀을 통해 무상함을 받아들이는 법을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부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모든 것은 변한다. 이치를 깨달은 사람은 평화롭다. 이 말씀은 삶의 가장 근본적인 진리를 담고 있습니다. 우리의 몸, 재산, 명예, 심지어 사랑하는 사람과의 관계까지 모든 것은 영원하지 않습니다. 이 사실을 부정하고 저항할수록 우리는 더 큰 고통에 빠집니다. 마치 손으로 흘러가는 강물을 막으려는 것과 같습니다. 무상함을 인정하고 받아들일 때 우리는 비로소 불필요한 집착과 미련에서 벗어나 마음의 평화를 얻게 됩니다. 또 다른 가르침은 이렇습니다. 어둠이 아무리 짙어도 영원히 계속되는 어둠은 없다. 이 말씀은 우리에게 희망을 줍니다. 지금 겪는 힘든 순간이나 고통스러운 감정 또한 영원하지 않다는 뜻입니다. 모든 것은 변하기 때문에 절망의 순간도 언젠가는 지나갑니다. 이 진리를 믿을 때 우리는 고난 속에서도 좌절하지 않고 묵묵히 앞으로 나아갈 힘을 얻게 됩니다. 모든 것이 변한다는 것은 고통의 끝을 의미하기도 하지만 동시에 행복 또한 영원하지 않음을 기억하며 지금의 행복을 더욱 소중히 여기게 만드는 원동력이 됩니다. 마지막으로 이 말씀을 기억하세요. 삶은 덧없는 것이다. 그러니 매 순간을 놓치지 마라. 무상함의 진리는 우리에게 삶의 유한성과 순간의 소중함을 깨닫게 합니다. 영원할 것이라는 착각을 버릴 때 우리는 비로소 매 순간에 온전히 집중하게 됩니다. 오늘 아침의 햇살, 사랑하는 이와의 따뜻한 대화, 맛있는 음식 한 조각, 이 모든 것이 언젠가 사라질 수 있음을 알기에 우리는 그 순간을 더욱 온전히 경험하고 감사하게 됩니다. 무상함을 받아들일 때 삶은 더욱 깊고 의미 있는 경험으로 가득 차게 됩니다. 오늘부터 삶의 무상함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는 연습을 시작해보세요. 모든 것이 변한다는 진리를 마음 깊이 새길 때 당신은 더 이상 변화에 흔들리지 않고 매 순간을 충만하게 살아갈 수 있을 것입니다. 부처님의 가르침처럼 당신의 삶에 진정한 평화와 사랑이 가득하기를 바랍니다.